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은 테스나입니다. 테스나, 테스나 수급 보겠습니다. 개인이 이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하락했네요. 수급면에서 안 좋다 얘기하는 겁니다. 일봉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넘어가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왔다가 지금 이제 이쪽으로 나온 추세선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냐 마느냐가 일단 결정을 지을 것 같아요. 넘어가게 된다면 이탈된 전저점 육만 이천팔백 원까지도 일단 보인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당겨야 되니까요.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요까지는 일단 기본 N자형에서 보인다. 육만 오천팔백 원 정도 되네요. 여기 넘어가네요. 요 정도 보인다. 근데 이쪽 라인이 이탈된 전저점이기 때문에 육만 이천팔백 원이 아마 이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저항이 좀 강할 것 같고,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이제 백이십일 선 이탈이냐, 그러니까 이 전저점 오만 천사백, 오만 천오백 원 여기 이탈이냐 아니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탈하게 된다면 이백사십일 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많이 밀리게 되면 이 추세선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요 이제 삼십 분 봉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텍스트 좀 쓰겠습니다. 삼십 분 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이쪽 추세선이 최우선 추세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상단 때리냐 마느냐가 일단 결정 지을 것 같고요. 하락 N으로 보게 된다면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보이고요. 이걸 보게 된다면 사만 구천육백칠십 원 정도 보이겠네요. 사만 구천육백칠십 원 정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제 위로 올라간다면 이런 N자형이 최우선이니까 여기서 이제 끌어올라가는 N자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까지 보인다. 그러니까 저기, 아니 이쪽에서 당겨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저점이 여기 생겼네요. 육만 삼천구백십 원. 근데 이쪽 라인이 이제 육만 이천사백 원, 이쪽 라인이 이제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거래량이 넘어가야 되겠죠. 지금도 이제 거래량 안 실으면 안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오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하락엔을 잡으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이렇게 보여요. 조그만 N자형. 그러니까 이게 삼십 분 봉상의 N자형보다는 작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만 천 여기까지 보이는데 여기가 아마 이 전저점이 아마 저항이 될 거예요. 여기 오만 천팔백 원 여기까지 오기, 오기 전에 여기 지지라인이 하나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매수 관점으로 짧게 잡으셔도 된다. 왜냐면 여기 이탈하면 손절치고 바로 이쪽에서 잡으면 되는 거니까요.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